우리 대망의 십삼 팀장님 나오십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자, 반갑습니다. 김형선입니다. 오늘 여기 와서 나름대로 한 오 분 정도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어, 강의는 생략을 하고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몇 가지 느낀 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까 우리 구팀장님께서도 경력이 풍부하시고 하신 분들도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그 투자를 하시면서 그 사례를 쭉 들어보면서 어, 저도 부동산 경력이 한 삼십육 년 되지만은 어, 역시 어, 부동산은 타이밍이다 하는 것을 한번 좀 느껴봤습니다. 지금 현재의 부동산 경기가 여러분이 알다시피 전문가도 예측할 수 힘들 정도로 아주 뒤죽박죽이고 아주 예측을 하기 아주 힘든 상황입니다. 아, 그래서 음, 저는 여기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자기소개를 좀 하시는데, 저는 대학을 졸업을 하고 대우기획조정실에 있었어요. 거기에서 그 대우그룹의 그 부동산을 취급하는 가방 못질을 했습니다. 가방 들고 백지수들을 들고 다니면서 대우그룹에 관련된 땅, 비업무용 토지 막 여기저기 땅을 사가지고 좀 대박을 터뜨리고, 야, 돈 버는 것은 부동산이구나. 그렇게 해서 과감히 때려치고 건대 부동산 대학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또 석사 받고 또 경기대학교 교수하면서 공인중개사협회 뭐 부동산 정책연구소장을 하면서 여기 계신 분 한두 분 또 공인중개사면 시험 보셨더라고요. 공인중개사 시험 출제위원도 한 두어 번 하고 그랬는데 뭐니 뭐니 해도 돈 버는 쪽으로 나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대학 교수를 그만두고 강남에 연구소를 있다가 세종시에 가서 세종시에 가서 어, 한 자매인데 그 구억 팔천이에요. 총 투자 금액이. 그 돈을 한 이 년 팔 개월 만에 백억을 만들었습니다. 그것은 순전히 타이밍이었고 그때 당시 세종시가 막 무르익을 때입니다. 그래서 어, 그때 당시에 계획관리지역 땅을 사가지고 어, 한 열 배에서 한 열다섯 배 오른, 물론 이제 여기에서 그냥 느낀 건데요. 그 사람의 욕심이 좀 끝이 없다 하는 걸 느꼈는데, 그때 당시에 땅을 살 때 십억어치 땅이 뭐 여러 군데 필지를 샀는데 그때 당시에 중점적으로 계획관리 지역을 좀 용도지역 다 아시겠지만은 어, 계획관리, 보존관리, 생산관리 중에서 계획관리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자 그랬더니 저 땅이 더 보존관리, 생산관리 일부가 보기가 좋다고 그 땅을 샀는데 용도지역에 따라서 상당히 가격 차이가 많이 있거든요. 그런데 어, 그분 하시는 말씀이 교수님 말씀대로 계획관리 지역만 더 샀더라면 한 백오십억이 됐을 텐데 이런 아쉬움도 표현인데 욕심이 끝이 없으면서 제가 아까 여기서 들어보니까 어느 한 분이 아파트 많이 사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그랬는데 그 삼호물산 옆에, 아, 들으셨죠? 같이 들었죠? 오백만 원에 오십만 원에 응? 월세를 내주는데 지금 현재까지도 오백에 육십만 원밖에 안 된다고 그러면서 한숨을 쉬던데, 야, 아파트로 돈 많이 벌었으면 됐지. 또 거기에 대해서만 아쉬움을 토로를 하니까 아, 역시 끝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있는데, 그래도 여기 오신 분들은 우리 김광일 리더님이나 이정수 회장님 또 같은 우리의 멤버들을 위해서 체계적인 그런 우리 그 자료라든지 그런 경험담을 살려서 다른 누구보다도 실수 없이 어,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초소의 공동, 공동 투자 클럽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어, 여기 와서 다시 하나 느낀 것은 제가 청년이었다는 것을 새삼 느끼면서 좀 더 열심히 좀 노력을 해야겠다. 뭐 어떤 노력을 해야 되겠느냐. 우리 초소액 공동 투자 클럽은 어, 제가 이런 말씀 드린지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 또는 초소액으로 어떻게 보면은 개미 투자 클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여러 사람이 움직이다 보니까 한꺼번에 결정 내리기가 힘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지금 현재 평택에서 우리 십삼 팀을 만들어서 어, 진행을 하고 있는데 좋은 물건이 나와요. 근데 금년에 좀 많이 놓쳤는데 저 계약금을 일억 오천, 십오억짜리 땅인데 일억 오천만 지질려면은 괜찮은 땅인데 계약금 일억 오천이 없어. 그리고 이것을 물건을 우리 김광일 대통령, 이정수 회장님 또 사람들하고 만나서 분석표를 또 다 짜야 돼. 그래가지고 그걸 올려. 그 올리는 시간이 한 일주일 걸려. 그러면 이제 분석하는 시간이 있어. 분석하는 시간이 이제 김광일 리더님은 어떻고 우리 이정수 회장님은 어떻고 거기는 도로가 어째서 그랬고 사람이 어쩌 그 토의하는데 한 열흘 걸려. 그래서 그래도 괜찮다 하자 결정이 나가지고 하려면 그 진작에 계약서 나갔는데요. 이게 한두 건이 아닙니다. 이게 한두 건이. 그래서 아직까지 그 여러분이 알다시피 대한민국에서 많이 뜨는 지역은 뭐 세종도 있고 평택 있고 그보다 더 뜨는 데는 뭐 강남의 아파트도 있고 뭐 여러 군데가 있지만은 전체적인 경기가 힘들어요. 그렇지만은 우리 그 초소액 공동 투자 클럽에서 분석을 다 해서 괜찮다 싶으면은 한 뜻으로 좀 우-, 몰릴 수 있는, 아까 그 구 팀이나 칠 팀은 경매를 좀 하셨다고 하는데 경매는 여유가 있어요. 날짜가 딱 정해져 있어. 그래서 충분하게 그 물건을 가지고 분석도 다 한 거 있기 때문에 그거 공개해서 투자자 모으면 돼. 그래서 시간이 충분히 좀 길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제가 투자하는 토지라든지 어, 부동산이 돈이 들 수 있는 것은 급매입니다. 급매. 급매는 분석을 잘해서, 근데 급매는 솔직히 여러분들한테는 나오지는 않습니다. 우리 전문가들한테는 급매가 나와요. 손해를 보고라도 빨리 좀 팔아달라. 그런 물건이 나왔을 때 그게 이제 하나의 힌트고 그걸 그냥 집중적으로 분석해가지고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하다 보면 시간이 안 맞아, 타이밍. 그래서 어 저는 오늘 여기 그 모임에 와서 제가 느끼는 건데, 우리 그 초소액 공동 투자 클럽의 시스템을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알았으니까 이 시스템에 맞게 좀 새로운 모티브를 만들어서 우리 초소액 공동 투자 클럽이 지금 아마 칠백칠십칠 명으로 넘어섰더라고요. 이 정도 인원이면은요, 상당히 투자할 수 있는 호재라든지 우리가 힘을 합치면은 좋은 그런 물건 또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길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걸 좀 더 세부적으로 조금 더 연구를 해서 우리 십삼 팀뿐만이 아니고, 어, 우리 초소액 공동 투자 클럽이 어, 대한민국에서도 아, 이런 투자, 투자 클럽이 있었구나, 진짜 잘하는 데구나, 아직까지도 사고 한 번 없이 그만큼 이정수 회장님이나 리더님이나 우리 운영진이 그만큼 분석을 잘하고 절제를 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이천십구 년도에는 진짜, 어, 대한민국에서 최고에 가는 우리 초소액 공동투자클럽에 일조를 할 수 있다는 걸 약속을 드리면서 간단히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